우리 정화일간이 사실 굉장히 몇 년 운기가 그렇게 좋지 않았었거든요. 특히 이제 사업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곡소리를 되게 많이 내셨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시간이. 정화일간, 예, 볼까요? 예. 정화일간이 한 분밖에 안 계시나요? 예, 정축, 예, 정, 정,
사,
아들이요?
미, 유공왕, 해.
어, 예, 군요. 그, 정화일간은 내년에 편인운, 거기에 겁재가 오네요.
망했네.
예. 하, 정화일간 화이팅! 자,
를 선생님 그렇게
왜냐, 저희 남편이 정화일간입니다. 정미일주여가지고 한 이십이 년도부터 엄청 사람 속을 썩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 공부 좋아하시네.
제가 작년에 요거 신년운세 할 때도 아이고 정화일간 했더니 이제 막 하필 요 시기에 카페 차리셨던 분들이 오셔가지고 접, 접을까요? <laughs> 안, 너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편인운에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자금이 안 흘러요. 그러니까 이런 운에 대출 많이 받아놓고 남의 돈으로 사업을 한다 하면 정말 끝장날 수 있어요. 돈이 안 흘러가지고. 남의 돈으로 사업하는 사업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돈이 흘러줘야 되잖아요. 내가 벌어야 갚아지고, 갚으면 다시 내가 벌고, 이 서클이 이렇게 쌀 돌아가야 사업이 이루어지는데, 편인은 모든 일을 지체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이게 뭐 돈만 안 흐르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일을 지체시켜요. 그래서 내가 요거 한 삼월 정도에는 해결되겠지라고 계획을 세우면 절대 안 돼요. 편인운에. 그거 보통 넘기고 안, 그 해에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이렇게 천강을 편인 온다면은 상반기 빠르게 작용을 하거든요. 상반기부터 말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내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터, 틀어지고 돈이 안 흐르고 해서 그럴 수 있어요. 정인, 아, 정인이라 그 정화일간 분 있으세요? 그러니까 편인운에 정인운하고 달라요. 부동산을 산다 하면 부동산 사는 순간부터 힘들어져요. 대출금을 갚아야 되는데 정인운에는 흘러갑니다. 흘러가는데 편인운에 만약에 막 삼십억짜리 건물을 이십오억에 샀다. 내 돈 오억 넣고 그러면 이제 그 한 해 너무 괴로워요. 근데 그게 그러면 아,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팔아버리고 싶을 거 아니에요. 투자하시는 분들 안 팔려요. 편인운엔 팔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한 해를 정말 그 후회의 연속으로 <laughs> 보낼 수 있는 게 편인운인데 거기다가 이제 겁재까지 달고 왔으니 재물이 얼마나 소모가 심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정화일간 내년에 혹시라도 그 사업을 해볼까, 뭐 확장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 올해 뭐가 좀 안 됐다 그럼 내년에 이거 딴 거 해볼까 하면 더 그냥 안 될 수 있어가지고 그냥 있으세요. 예. 현금 유동성이 이제 그냥 뭐 대체로 잘 안 되고 돈이 편인운에 묶이면요. 그러니까 이럴 때 그거를 그럼 부동산을 안 사야 되나요? 라고 했을 때 사도 한 십 년간은 안 판다 생각하고 사야 돼요. 십 년은 안 판다 생각해야 돼요. 편인운에 산 거는 다음에 팔려고 해도 잘 팔아지지도 않거든요. 신기하게 안 팔려요. 신기하게 안 팔리기 때문에 편인운에 문서를 쥐고 싶다 하면 장기 투자용으로 최소 육 년에서 십 년은 내가 가져간다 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특히 편인운에는 실수도 많이 하기 때문에 약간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주는 해예요, 편인운이. 그래서 계약서 쓰실 때 두 번, 세 번 보셔야 되고, 계약서. 계약 신중해야 돼요. 왜? 정체, 지체, 지연시키는 모든 인자가 일어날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뭐 그 편인운에는 아까 정인운에는 약발 잘 받는다고 했잖아요. 편인운에는 약발도 안 받아요. 편인운에 감기 걸리면 한 한 달 갑니다. 그러니까 뭐 무슨 이렇게 지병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그, 그런 게 편인운에 갑자기 재발동이 돼요. 잠잠하다가 편인운에 갑자기 다시 아프기 시작해서 병원을 다니는데 그 한 해 내내 안 낫습니다. 그게 편인운. 그래서 편인운에는 병도 잘 안, 안 낫고 뭐 소화기 침체, 소화불량 이런 거, 특히 그냥 전반적인 건강관리를 좀 해야 되는 해예요, 편인운에는. 예. <laughs> 정화일간 언제 나아질까요? 제가 너무 힘듭니다, 지금. <laughs> 예. 얘는 그 지살, 역마살, 지살, 역마살 살이고요. 아까 그 정관이 임수인데 정화는 절지예요, 올해 아마. 그죠? 그리고 편재가 신금인데 신금도 세력이 사. 묘지를 이제 막 빠져나오기는 했어요. 역순으로 가기 때문에. 근데 식상을 볼까요? 무토를 봤더니 건록이, 그러니까 어, 무토를 보면 안 되구나. 그 기토를 봤더니 제왕지예요. 하지만 그 편재가 지금 사, 이게 죽을 사자거든요. 그래서 기운 자체가 죽었다고. 거의 약간 숨, 약간 미약하게 그냥 기운만 남아있는 상태가 사지예요. 관에 들어가기 전에 치체 상태이기 때문에. 예, 아직 이 생에 사람 몸뚱이는 아직 몸에 안 들어가서 존재는 해서, 그러니까 초상 치르니까 사람들이 나를 생각하고 울고 하는 그 시기. 이제 관에 넣고 나면 우리가 끝났다고 하잖아요. 삼일상 치료 끝나면 이제 완전 기운이 끝나지만 사는 죽은 상태. 아직 주변에서 내 기운을 느끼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굉장히 그냥 죽은 상태예요. 예.
식신이 이렇게 그 적인데도.
어, 그래도 지금 편인운에, 겁재운에, 네, 이런 걸 다 봐야 되죠. 왜냐면 식신이 세력이 좋다고 한들 자금 못 끼고 자금 분탈 일어나고 이래버리기 때문에 정화일간은 올해 그냥 뭐 안 벌려야 되고 현금성 투자 안 하는 게 낫고, 근데 이제 말을 안 듣죠. 예. 왜냐? 겁재가 왔기 때문에 그래도 막 실행하고 싶은 고집이 생기거든요. 아까 겁재는 재물 소모에 뭐 이런 거 있다고 했어요. 겁재에 대한 얘기를 했죠. 투자 조심해야 되고, 그죠? 분탈 이루어질 수 있고 구설 시비 조심해야 되고요. 편인은 자금 묶어버리고 여러모로 사업성에 있어서는 좋은 운은 아닙니다. 예, 그 중에서 유, 정유일주는 공망에, 공망인데 자기 주도적으로 뭘 하려고 하는 신살이 같이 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하려고 할 거예요. 예. 근데 조심해야 돼요. 특히나 공망운인 분들은 대체로 다 안 된다고 했어요. 공망운에는 거듭해서 된다 하지만 대체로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고 용기 줄 때 이제 두 번, 세 번 도전하세요. 이 얘기는 제가 해요. 예, 뭐 안 돼! 이렇게 말하기가 좀 그러니까 공망운이라고 다 안 되는 건 아니고 두 번, 세 번 화이팅 이런 건 하는데 대체로 결과를 보면 잘 안 되고 그런 게 있어요. 지살하고 역마살은 아까 다 설명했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실살로 지살이라고 와요. 지살 뭔지 아세요? 지살 뭔지 아시는 분? 모르세요? 지살이 우리 역마살은 아는데 다들 지살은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사실은 현대사회에서는 역마살보다 지살에 이동을 더 많이 해요. 이동운이에요, 이동운. 지살은. 예, 그러니까 이사도 역마살 운보다 지살운에 더 많이 해요. 왠지 아세요?
내 의지대로.
맞아요. 지살은 내가 주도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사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천이 바로 돼요. 게다가 비견까지 달고 왔으니 올해 뭐 이사하고 싶으신 분도 이사하시겠네요. 이십오 년도에. 예. 집 넓히고 싶다. 식신운에 의식주 확장 꿈꾼다고 했으니까 하면 하시겠네요. 실행을 해버려요. 지살운은. 내 생각을 현실화 시킬 수 있는 운이에요. 아까 겁살 이런 건 나한테 주도권이 없다 그랬는데 지살은 나한테 주도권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막 생각만 올 한해 하고 있었어. 갑진년에 아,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사할까 이직할까 생각만 오래 하고 있었다면 내년에 그거 실행을 시킵니다. 올해는 못 시켰어도 내년에는 시켜요. 그게 지살운. 그리고 이사를 가장 많이 하는 운이에요. 역마살 운보다 더 많이 하고, 역마살은 내가 주도권이 있어서 이동을 하는 운이 아니거든요. 나중에 설명을 하겠지만 역마살은 남, 환경이 바뀌면서 내가 떠밀려 가는 거예요. 근데 지살은 아니에요. 내가 주도권을 쥐고 나 갈래? 하고 가는 거예요. 이직할래? 하면 해요.
이사 갈래? 하면 가고. 그죠? 그래서 요런 운에는 고집이 세져요. 그러니까 누가 말리면서 야, 너 이사하지 마. 너 이제 하지 마 해도 절대 안 들어요. 절대 안 듣고. 그러니까 요런 운에는 그 십 대 애들, 우리 자녀 있으신 분들이 우리 애가 올해 지살운이다 이러면 정말 고집이 세지고요. 그리고 까딱 잘못하면은 가출도 해요. 네, 엄마랑 부딪혔어. 옛날에는 그냥 싸우기만 하고 으 하고 말았는데 지살운이 오는 해에 우리 청소년들이 간이 커져가지고 엄마랑 막 부딪혀, 아빠랑 막 부딪히면 난 나갈 거야 하면 진짜 나가요. <laughs> 그래서 요런 그 자녀가 지살운이다 하면 요런 운에 너무 막 이렇게 억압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조율을 하셔야 돼요. 타협을 좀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제가 실제로 재작년이었나? 요 운을 맞이한 비행 청소년 딸을 두신 분이 딸이 이제 <laughs> 집을 나가가지고 중학생인데 상담을 계속 저랑 했었어요. 근데 그분이 심지어 이제 딸이 학폭에도 <laughs> 연루가 되고 이 운에 사건 사고를 너무 많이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방도가 없습니다. 이걸 끊으려면 유학을 보내세요 이랬거든요. 아이가 이런 게 너무 창피하고 일단은 너무 창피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걸 끊어내고 싶은데 그럼 방법은 이제 전학시키거나 아니면 이제 유학을 보내세요 했더니 정말 이제 유학을 보내시고 <laughs> 마음의 평화를 찾았다고 <laughs> 연락이 오신 그 한 일 년 한, 한 칠, 팔 개월 정도 막 속을 썩이시다가 요즘은 저도 상담하면서 알았는데 카톡으로 친구를 놀려도 학폭이 된대요. 네, 그런 단톡방 같은 데서 약간 우리가 조리놀, 조리돌림? 뭐 이런 거 비슷한 뉘앙스로 이렇게 어, 제가 뭐 이랬다 이렇게만 해도 그 당사자가 신고를 해버리면 이게 학폭으로 돼서 그 학폭 그 심의회 이런 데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저도 상담하면서 저 아직 중고등학생 자녀가 없어가지고 저도 그래서 알았는데 아무튼 그런 일을 좀 겪었던 운이 바로 지살 운이에요. 이때는 가출 청소년의 마음이 성인도 들어요. 그래서 내 맘대로 막 하고 싶습니다. 신살로 역마살이 와요. 어, 그러면 주도권이 있는 일주와 없는 일주가 갈리네요. 떠밀려가는 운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사해야지 하고 하는 이사가 아니라 이런 운에 이사를 한다면 어떤 느낌이냐. 나는 연장에서 계속 살고 싶은데 주인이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저 이 집 팔 거예요. 재계약 안 합니다. 나가세요. 해요. 그렇게 해서 나가는 게 역마살에 이사하는 느낌. 아니면 내가 갑자기 회사를 옮겨가지고 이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아, 난 이 집 좋은데 거기 싶은데 가는 거. 근데 역마살은 내 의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버티려면 버틸 수 있어요.
지살운에는 이동한다 했을 때 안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백 퍼센트라고 말하면 위험하지만 그래도 거의 백 퍼센트. 어, 환경 변화가 생기는데 역마살은 나 안 갈래? 하면 버티면 버텨져요. 나 이직 안 할래? 하면 안 해줘요. 그 역마살 운에는 실제로 변화 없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내년에 주변 변화가 막 급격히 일어나는데 거기에 나, 내가 떠밀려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버티려면 버틸 수 있어요. 근데 버티려면 어쨌든 힘이 들겠죠. 가 했는데 싫어 해야, 해야 되니까 힘은 들어요. 근데 어쨌든 버티려면 버텨진다 예요. 예. 그리고 역마살은 또 하나가 이제 삼재의 출발이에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거는 일간이기 때문에 삼재는 아니지만 묘띠, 이게 토끼, 토끼띠예요. 그래서 토끼띠는 내년부터 다 삼재예요. 어, 그리고 이제 토끼띠랑 뭐 여기 해도 역마살이니까 돼지띠, 돼지띠거든요. 그리고 미도 역마살이니까 양띠 해서 요 그 세 개 띠, 해묘미 요 세 띠는 역마살이 오면서 삼재가 출발합니다. 시작이 돼요. 삼재의 시작을 알리는 게 역마살이에요. 신살은 일주의 지지로도 보지만은 띠, 연지의 글자로도 보거든요. 연지로 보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해묘미 띠는 이제 이십오 년도부터 이제 <laughs> 삼재가 이제 시작이 돼요. 예, 혹시 뭐 토끼띠, 돼지띠, 양띠 있으세요? 무슨 띠? 아, 예, 저도 돼지띠예요. 저는 저희 남편도 양띠고,
어머나.
네, 그래서 둘 다 삼재의 시작입니다. 얼마나 힘들지. <laughs> 네, 하고 예, 지살에 이사 주도적으로 간다. 역마살은 떠밀려 간다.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정화일간 궁금하신 거 없나요?
네.
벌떡증은 똑같은 거죠. 앞에 영, 영화일간.
어, 맞아요. 화일간도 그렇고 정화도 마찬가지로 화가 많고 조열하면, 사주가 너무 조열하면 벌떡증 있고, 뭐 정화 병화 아니어도 다른 일간이어도 수 없고 갑목일간이어도 수가 부족하고 이러면 벌떡증 일어나서 공부 안 해요. 예, 똑같아요.
진짜 벌떡벌떡 일어나더라고요.
아, <laughs> 누가 아들이, 아드님이요?
예. 진짜 그거 아니죠?
<laughs> 네, 큰일, 큰일 났네요. 예, 어이구. <laughs> 그래도 사시는 곳이 조금 그거 해가지고,
오, 신, 술을
네.
예, 괜찮지 않으실까 싶은데요.